굴소스는 조금만. 좀 독특한 그 중국 요리를 먹는 것 같은 기름 매운 떡볶이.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거는 떡볶이를 할 건데, 요런 거 갖고 하니까 그냥 기름 떡볶이 같은 또 맛인데 약간 중국스러운 맛이 나는 게 있어요. 그런 중국 요리 할 때는 배추나 양파 채 썰어서 볶으면 이거 달큰한 게 굉장히 맛있어요. 그래서 우선 배추부터 접시 수북히 담아놓고 먹으면 달그리한 게 맛있어요. 양파, 흰 양파 같이 볶고 색이 같은 것끼리. 지금 배추 양이 떡에 비해서 지금 엄청 실이 많아. 자, 일단 이제 이렇게 해서 좀 썰어 놓고 한 숟갈 정도. 요거는 배추 자체도 맛있지만 그다음에 매운 떡볶이를 먹을 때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시원하고 단맛에 매운맛이 또 중화가 되고, 흰 배추와 흰 양파를 볶았고, 또 색깔마다 영양이 다르니까 역시나 한 숟갈 정도 이렇게 세월아 네월아 볶는 게 아니고 굴소스 조금 넣어야지. 조금 눌린 듯하게 타는 듯하게 하면 더 맛있지. 반찬으로 메인으로 해놔도 되겠다. 이 청경채 볶음만두 그거 있잖아. 요리가 있잖아. 요 정도 푹 넣으면 돼. <laughs> 오늘은 이게 메인이라 해도 되겠다. 완전 한상이지. 기름을 두르고 그냥 옛날 가래떡. 이 떡이 딱딱하거나 냉동에 있던 것 같으면 물에 데쳤다가 써야 되는데 이건 지금 오늘 거라서 말랑말랑하네. 우선 좀 기름에 좀 지지다가 또 해먹고, 요거를 잘 안 쓰는 귀한 건데 굴소스는 조금만. 그래서 요거는 요거에 고추마늘 소스 매워요. 이거 올리고당 좀 넣고 고춧가루. 이제부터는 볶습니다.
청양고추. 불을 조금 줄였나 아까보다?
예.
<coughs> 자, 간약하지도 않네.
맛있는데요?
오, 맛있는데 맵다.
어.
불 꺼야 되겠다. 아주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아닌다면 어렵지. 그래서 아까 그 배추랑 그걸 볶아놓은 거거든. 그렇게 담아갖고 먹어봅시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면 뭐 그냥 뚝딱뚝딱 볶아져요. 재료만 딱 그냥 씻어서 준비돼 있으면. 그리고 아까 그 과하게 보이는 배추, 양파, 청경채 과하지 않아요. 이 매운 거 먹으면서 이거 먹으면 이게 그렇게 맛있어요. 이거 모자랄 정도로 이거 많이 먹어져요. 좀 독특한 그 중국 요리를 먹는 것 같은 기름 매운 떡볶이. 이렇게 해서 또 드셔보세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